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현정입니다. 오늘은 배금성 가수님의 내 여자 내 남자 함께 불러봐요. 악보 보면서 같이 불러요. 아셨죠? 그리고 이 곡은 배금성 가수님이 작사도 하고 작곡도 하고 노래도 부르셨어요. <laughs> 대단하셔요. 그죠? 작사, 작곡도 하고 노래까지. 아유, 본래 인기가 많으시지만 <laughs> 이 곡은 2020년 11월 12일 여수 MBC 신나는 오후 프로그램에 소개되었었습니다. 또 2023년 6월 25일 명작 가요쇼 83회 때 공연하셨었습니다. 이 곡의 가사와 멜로디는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헌신과 애정을 아름답게 그려내고 있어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곡입니다. 사랑하는 여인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고자 하는 마음을 담고 있는 곡이죠. 가사에서는 여인을 꽃으로 비유하고 자신을 나비에 비유하여 사랑의 깊은 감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요즘 뜨고 있는 곡 내 여자 내 남자 같이 불러봐요. 아셨죠? 신나게. 템포가 140이라 신나요. 음정은 F샵입니다. 당신이 꽃이라면 나는 나비 될래요. 실바람 타고 아늘거리는 호랑나비 되고 싶어요. 빨간 볼에 앵두를 닮은 우리 엄마 닮은 이 여자, 사랑도 알고 센스도 있는 이 세상 최고의 여자. 이리저리 둘러봐도 당신만한 여자 없어요. 꽃이라면 나는 나비 될래요. <laughs> 여자는 꽃, 남자는 나비.
노래가 신나죠? 당신이 나비라면 나는 꽃이 될래요. 향기를 하고 하늘거리는 사랑의 꽃 되고 싶어요. 수수해도 멋이 넘치는 우리 아빠 닮은 이 남자, 사랑도 앓고 센스도 있는 이 세상 최고의 남자. 이리저리 둘러봐도 당신만한 남자 없어요. 당신만한 사람 없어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